자, 십일 장 삼십폭 일곡은 당 기물하야 유고 지용하고 연식이 기는 당 기물하야 유기 지용하고 착후 유실은 당 기물하야 유실 지용이니 고로 유지인은 무지 이용이니라. 이 장이, 이 장도 굉장히 유명한 장이거든요. 내가 오늘 그 여기 <clears throat> 아침에 우리 단톡방에 그 바퀴 이렇게 사진을 찍었죠. 그게 이제 고령 박물관에 유물을 옮기다가 옮기다 보니까 그 바퀴 하나 있어요. 나 바퀴 가까이 처음 봤고 사진으로 봤는데 그 삼십 폭 일 곡은 삼십 폭은 아니겠지만 아니 아닌데 모양은 자, 자세히 그걸 관찰해 봤거든요. 아주 견고하게 만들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우리나라 여기 저 우리 그 인류 인류사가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수레를 잘 만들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하는 거예요. 수레를 잘 만들어야 이게 전쟁에서도 유-, 어, 뭘 움직일 수 있고 뭘 가지고 갈 수 있고 하는 수레가 아니 이 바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서 봤더니 가까이서 만져봤더니 너무나 견고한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아주 견고하더라고요. 야, 그 가운데 중심축은 새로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해서 아무 닳아지지 않게 만들었고, 거기서 축을 만들어서 이제 살을 만들어서 밖에 쏘았는데 나무가 보니까 참나무 같았어요. 참나무. 참나무. 이 동그랑 씌웠는데 나무를 이렇게 또 조각을 해서 했는데 이 밖에는 한 오 밀리미터 정도의 그 철 있잖아요. 이걸로 두들겨 가지고 이제 딱 씌웠어. 지금 이게 막 가도 뭐 닳아지지 않고 안에 축도 이렇게 닳아지지 않게 아주 견고하게, 야, 참 견고하겠다. 아, 그런 생각을, 에, 갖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어, 어, 사진을 보면은 이게, 아, 이게 더 이해가 될 겁니다. 삼십 폭 일곡은 당 기무라야. 자, 동그란 게 그 바퀴 살이, 살이 삼십 개의 이것은 곡, 음. 가운데 빌곡, 가운데가, 가운데가, 가운데 축, 축이 당, 마땅히 비어 있어야, 무, 비어 있어야, 어, 수레로서 사용할 수가 있다. 축을 끼어 있으니까, 막혀 있으면. 그래서 그러면은 만약에 예, 노자 시대 때 비씨 육백 년 때 삼십 폭 일 곡은 이 글자를 썼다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 이런 수레가 있었다고 보는 거다.
수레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글을 썼을 거다. 이렇게 그렇, 그렇다고 본다면은 그때 당시에 에, 수레도 굉장히 발전한 에, 그런 어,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식이기, 우리가 그릇을 만드는, 그릇을 만드는, 만들 때 마땅히, 마땅히 이 가운데가 비어 있어야, 비어 있어야 물을 마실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유기지용하고 그릇으로서 쓸 수가 있다. 착호유실, 이 집을, 입을 집을 때는, 집을 지을 때는 이 빈 공간을, 빈 공간을 두어야만이, 마땅히 비어야만이 유실지용, 이 건물로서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다 무라는 공간을 우리가 활용하고 있는 무. 그래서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 항상 보이는, 보이는 것, 만져지는 것, 이것만 생각하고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물질적인 부자가, 부자도 중요하겠지만 정신적인 부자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부자, 정신적인 부자. 우리 정신적인 부자는 있잖아요. 그 사람을 보면 우리가 대충 느끼잖아요. 야, 저분은 참 기도를 많이, 평소에 많이 했다, 어땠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보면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느낌. 느낌, 이렇게. 그 느낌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보면은 이렇게 존경스러운 이런 모습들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말한 것은 꼭 눈, 눈에, 물질적인 눈에 보이는 것만 집착해 살지 마라. 따지고 보면 이렇게 이거 다 이치가 이러니 따지고 보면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에, 그런, 그런 세계가 중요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유지 이용, 있는 물건을, 물건을 이롭게 사용하는 것은, 사용할 수 있는 것은 결국은 무지이용, 없는 것을 사용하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 우주 공간도, 이 우주 공간도, 공간도 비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우석영 선생님께서 에이아이 지능으로 해서 그림을 그리는, 음, 음, 그걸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는 컴퓨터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에 인사동 플러스 홍길동이라고 인사동, 홍길동, 고양이 이렇게 치면은 이게, 이게 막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수백 장. 그걸 엔에프티로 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엔에프티를 파는데 이분들은 어떻게 파냐, 하루에 한 백 장, 천 장씩 만들더라고. 만들어서 싸게 팔아요. 오백 원, 천 원씩 팔아. 비싸게도 안 팔아요. 막 만들어지니까 막 그냥 오백 원, 천 원씩 팔아. 만약에 보세요.
홍길동, 어, 인사동 천구백이십 년대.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고향 이렇게 하면은 이 그 프로그램이 천구백이십 년대 인사동을 기억하는 거예요. 이제 막 기억에서 있는 자료를 끄집어내. 그래가지고 이제 또 막 그림 만들어내요. 그런데 이제 우-, 우석영 선생님 하는 것처럼 요즘에는 말로, 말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막 이제 그려지는 프로그램이. 그러니까 좀 있으면 스마트폰으로 막 그려지겠네요. 스마트폰에. 스마트 들고 다니면서, 들고 다니면서 예를 들어서 우리 설악산 가서 설악산 사진 찍어요. 찍어서 설악산하고 뭐하고 해, 동해안하고 뭐 해라고 막 만들어내는 거예요. 나는, 나는 화가들이, 현 시대 화가들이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할 것 같아요. 너무 안일하게 사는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안일하게 사는 것 같아요, 지금. 어, 너무 안일하게 막 세상 변하고 있는데, 지금, 어? 뭐 수채 옆에 뭐 하고, 뭐 서양화 옆에 뭐 하고, 그 한 오십, 육십 년 된, 음, 지금 무슨 무슨 해 칠십오 회 작품전 막 이런 것이 지금 그 자랑이 아니거든요, 지금. 음, 자랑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시대가 변하고 있거든요. 시대가 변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회가 되면, 기회가 되면 꼭 에이아이로 그림 그린 것도 우리가, 어, 이렇게 좀 해야 되겠고, 자기가 그림을 그리면서 또 해야 되겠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은 너무 짧은데, 짧은데 자기가 그리고 표현하고 싶으면 그린 거 되든 말든 간에 한번 여러 가지 경험을 다 해봤으면 좋겠다, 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은 막 변화하고 있고, 우리가 우리 어렸을 때 여기 아마 그런 분도 저 저보다 연세가 많이 드신 분도 계시지만 우리 어렸을 때 호롱불 키웠잖아요. 호롱불. 호롱불. 불이 안, 안 들어왔, 전기가 안 들어왔으니, 안 들어왔으니까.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 코를 풀면 있잖아요. <laughs> 시커매. 호롱불 때문에. 그리고 지금 생각하면 호롱불 그 어두운 색 어떻게 살았나 모르겠어요. 어, 호롱불. 몇 년 전에, 어,
예를 들면 이게 문자로 이야기를 해서 그림을 그린 거예요.
어,
곰돌이가 뭐 달에서 뭐 우주 탐사를 한다.
어, 어, 어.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줘보세요. 그러니까 이건, 이건 이제 말로, 어, 말로 이렇게.
말로.
어,
이제 말로 하면 좀 있으면 지금은 그림만 되지만 조금만 있으면 동영상까지 구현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러면 아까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엔에프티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나중에?
어, 어,
곧 말로 다 그림을 그려요, 이제.
어,
그러면 웹툰 작가가 그죠? 내 시나리오만 있으면 내가 그림을 안 그려도 얘를 통해서 웹툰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어, 어, 어.
그죠?
자료들이 뭐 있는 걸로 하는.
아, 그럼요.
음, 음.
인공지능 안에 다 있으니까 걔들이 다 합성을 해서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자기가 말로 그린 거 아니에요. 그럼 저작권이 나한테 있는 거지.
음, 음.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럼 스토리만 있으면은 어떤 컨텐츠든 만들 수 있는 세상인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그림이라고 하는 게 좀 저 메리트가 있는 게 뭐냐면 똑같은 그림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똑같은 그림이 없고 작가의 고유의 퀄리티를 또 넣을 수 있고 뭘 소스를 넣을 수 있고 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정말 우리는 참 너무 극변하는 극변하는 이 지금 세계에 막 살고 있는데 지금의 일 년은 조선시대 백 년?
그럼요.
지금의 일 년 백 년보다 더 빨리 지나가는 것 같단 말이에요.
예.
어, 더 빨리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 저는 요즘에 생각하는 게 예술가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어.
예술은 뭐가 예술이지 하는 생각을 저는 매일 해요.
그러니까. 어.
매일 말씀하신 대로 심각하거든요, 지금.
예, 예. 심각하거든요.
지금.
예.
그러니까 결국엔 취미로밖에 이제 못하는 거예요, 이게. 수채화든 유화든.
그래서 요즘에 그 가장 저기 한 게 사진 작가들이 죽었잖아요. 옛날 사진 작가도 굉장히 뛰어난 사진, 아니, 아무나 사진을 막 찍는 거 아무나 뭐 하는데 별로 큰 차이가 없어요. 어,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돈 오백 있으면 다 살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말했던 그 인상파, 인상파 시대 때 카메라가 등장한 것은 큰 충격이었을 거예요.
어차피.
진짜 엄청난 충격이야. 이건 화가들이 다 그래야 착 찍었으니 지금 아마 우리가 그런 시대에 이렇게 살고 있는 듯한, 예, 듯한. 그래서 우리가 늘 관심을, 관심 모른다고 하지 말고 관심을 엔에프티나 블록체인이나 이런 에이아이 그림이나 이런 데를 그래도 한번, 어, 이렇게 해서 한다고 그래요. 어떤 분은, 어떤 분은 교수, 어떤 교수님은, 어, 정년을 하고 히브리어를 혼자 공부했다고 그래요. 그거 제일 어려운 거. 한번 도전해 보는 거지. 육십, 칠십 다 도, 도전해 보는 거야. 한번 새로운 걸 도전해 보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은 살면서 새로운 걸 한 번씩 도전을 해보는, 어, 그런 것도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그런 필요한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나 살다 죽을래가 아니고 그냥 한번 사는 데까지 한번 이렇게 해보는. 자, 음. 삼십일 장. 삼십폭이 일곡은 당기무라야 육어지용하고 연식이기는 당기무라야 유기지용하고 자코 유이실은 당기무라야 유실지용이니 고로 유지인은 무지이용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늘 물체도 있다는 것과 없다는 것, 어, 그림에서도 있는 것과 없는 것, 그린 것과 그리지 않은 공간, 이런 것을 늘 어떤 것이 더 유용한 건지 이게 우리가 살면서, 살면서, 어, 이렇게 해야 되겠고, 어, 이런 것들이 중심이 되면, 중심이 되면 정말 자기한테 어려움이 있어도 놀라지 않고, 어, 또 좋은 일이 있어도 그렇게 기뻐하지 않고, 어, 그러면서 담담하게 어떤 중심을 잡고, 어, 살아나갈 수 있는, 어, 그런 힘이, 예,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데서 이 장에서는 아주 좋은, 좋은 것으로.